오늘 무비빅 스페셜에서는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이냐, 액션 데시벨 폭발하는 신작 영화 세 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느 마을의 외딴 슈퍼마켓, 그곳에 등장한 딱 봐도 한 예민하게 생긴 손님.
Hey there. Help you?
상냥한 물음에도 무반응. 수상해도 너무 수상한 행동까지.
What state is this?
Sorry.
You don't understand the question?
거기다 의도를 알 수 없는 묘한 질문까지. 노부부가 위험을 감지한 순간 거침없이 그들을 공격하는 여자. 이 세 사람, 어떤 악연이라도 있는 걸까요? 이유 불문 시작된 핏빛 가득한 인간 사냥, 영화 헌트입니다.
Get away!
Hey. Put him in the back with the rest.
어딘지 알 수도 없는 깊은 숲속, 재갈을 문 채 깨어난 사람들. 그리고 숲 한가운데 놓인 정체를 알 수 없는 커다란 박스. 상황 파악을 하기도 전 범우주급 행동력 장착한 남자가 판도라의 상자를 뜯어버리는데요. 모두가 숨을 죽이고 있던 그때 상자 속에서 등장한 건 아기 돼지 뚜루뚜루뚜뚜가 아닌 대량의 살상 무기들. 영문도 모른 채 일단 무기를 나눠 갖는 사람들. 그 순간
It almost hit me.
난데없이 시작된 총격전에 활짝 열려버린 지옥문. 설상가상 은폐의 증거물이 하나둘 발견되며 사건의 윤곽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You read that article? You know, the globalist cucks who run the deep state kidnap a bunch of normal folks like us and hunt us for sport.
사실 이들은 무차별 인간 사냥을 즐기고 있던 사이코패스들의 장난감일 뿐이었는데요.
Well, I'm gonna go take a piss.
Hey, watch out for the tripwires.
I know.
Hey, is this your pig?
과연 생존자들은 끔찍한 살육의 배후를 밝히고 무사히 이곳을 탈출할 수 있을까요?
And where is she? This time, they picked the wrong woman.
You have no idea what you're
영화 헌트입니다. 난데없이 벌집이 되는 이 남자. 잠시만요. 우리 어디서 본 적 있죠? 어, 어디서 봤더라? 진짜 본 것 같은데?
Any plans tonight?
Finally gonna catch up on The Walking Dead.
아, 맞아 맞아, 해리포터! 아니, 그건 그렇고 얘 살아있네? 우리의 불사신 마법사 청년이 급히 만나러 간 이는 바로 진짜는 진짜를 알아보는 법이야. 진 걸크러쉬 이 언니.
I think my ribs are broken.
Cool. Um, do you want to sit here and cry about it like a little bitch, or do you want to go shoot a bunch of people in the face?
Oh, hell yes.
센 언니의 저세상급 멘탈과 총질 모멘트에 치이고 지팡이 대신 총잡은 포터군에게 코피 팍 영업당하던 중
Really? Another dick shot? Oh, God! Damn it, please, why do you have to keep doing that?
What? I would have shot you in the dick if the target wasn't so small.
Don't do it again! God! No, I don't, I know, I don't like it. I don't like it.
영화 건즈 아킴보입니다.
Hey, I'm Miles. This is the story of the worst day of my life.
Dickhead.
Sorry. The day I became famous.
동료와 상사의 감정 쓰레기통 자처하던 소심이가
But if I catch you jerking around again, next card will be real.
밤만 되면 정의감에 불타는 버럭이로 변신한다.
Skism picked random psychos, weirdos, and criminals and made them fight each other to the death.
타깃은 바로 너! 리얼 살인 게임쇼 스키즘을 향해 거침없는 악플 쏟아내는 나쭈바미 스타일의 마일즈. 그런 그에게 띠링 현피 신청이 접수됐습니다.
Now your busy little hands, they need to be doing this.
사실 키보드 워리어에 불과했던 마일즈는 결국 양손에 쌍권총 이식 수술을 강제로 받게 됩니다.
You have twenty-four hours to kill her.
캐시템까지 장착하고 레벨업 좀 하나 싶었는데 하필 상대가 총도 녹일 듯한 이 구역에 미친 여자아이 닉스! 스키즘 게임의 랭킹 일 위인 그녀가 도망이 체질인 마일즈의 집에 친히 강림해 총알 축복 내리시니 할렐루야! 이에 그는 전 여친에게 에스오에스! 할 수 없이 그는 닉스의 총알을 피해 계속해서 도망! 또 도망칠 뿐입니다. 과연 누구 하나 초상 치러야 끝날 것 같은 이 지독한 게임의 엔딩은 무엇일까요? 영화 건즈 아킴보입니다. 살벌 그 자체, 사나이들의 장난 없는 몸싸움에 보는 이들 심장이 콩닥콩닥 뛰던 그때 야비한 지지기 공격 성공! 그렇게 빡빡머리 아저씨의 패배가 점쳐지는가 싶더니 얼마 안가 상황이 다시 역전되고 맙니다. 그러던 그때 음, 짠내 smell. 영화 아저씨 냄새 물씬 나는 느낌적인 느낌인데요. 대체 이 두 남자는 무엇 때문에 이렇게 싸우는 걸까요? 영화 악인 전쟁입니다.
一口气要十万，他还有完没完了？你是刑警队长，又不是银行行长。
삼촌에게 한두 번 손을 벌린 게 아닌 것 같은 이 남자의 이름은 류샤오준.
丑话说在头里啊，你小子再去赌钱，我饶不了你。
아이고 이 썩을 놈의 시키. 삼촌의 엄근진 조언에도 또다시 도박에 손을 대고 마는데요. 타짜가 아닌 관계로 물론 빌린 돈 다 탕진한 그.
你挣一万啊！
열심히 일할 생각은커녕 아는 나쁜 형님 완웨이의 달콤한 제안에 밀매한 차량 수거 작업에 나서는데요. 그런데
你他妈谁呀？
단순 심부름인 줄 알았던 일에 살벌한 킬러들이 끼어 있었습니다. 저리 안 가! 이래도 안 가! 저리 가! 게다가 훔쳐 도망간 차 안에서 어린아이가 발견되고
这孩子怎么处理我不管，但这事儿跟我没关系。
졸지에 류샤오준은 유괴죄까지 덤터기 쓸 판. 두려운 마음에 트렁크 속 아이 치치를 당장 버리려 하지만 불쌍한 마음이 앞서는 류샤오준.
你给你妈打。
그런데 그때
喂，你是琪琪的妈妈吗？
千万别伤害琪琪，两百万赎金再给我两天时间，我一定按照你们的要求到位。
빠른 판단이 선 류샤오준, 치치를 이용해 삼억가량의 돈을 중간에서 가로챌 모양입니다. 그러나 아이를 납치했던 조직 또한 류샤오준의 지심을 자각, 발에 땀띠가 날 정도로 맹렬한 추격을 시작하는데요. 과연 류샤오준은 쫓는 이들을 피해 아이와 돈을 무사 교환할 수 있을까요? 영화 악인전쟁입니다. 오늘 무비빅 스페셜에서 소개한 헌트, 건즈 아킴보, 악인전쟁은 Btivi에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